음. 음.
꿀이 초코 맛인데?
음. 우리, 우리 먹어보고 매일, 매일 사람 먹었다 하자. 그래서 물에 한 다섯 시간 이상 불려놔야 돼. 이렇게 할 때 꼭 가운데 이렇게 해줘야 돼, 구멍을.
음.
그래야 이게 잘 쪄져요.
네.
이렇게 남긴다. 응? 넣고 불고.
이거 다 들어가요? 너무 많은데?
아니, 다, 다 넣을 거 아니? 이거 다 넣는데.
응.
그냥 찍기만 해. 대충 골을 내야 돼. 그 사람 거기서?
이거 거기서 그냥 두 번 정도 더 하신다는데 여러 번 여러 번 하시나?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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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육십다섯이요. 두 시에 일어나고 그 잠을 안 잤어. 그 궁중에서나 어, 사대부가에서는 이런 거 사다 다 먹었어. 다른 거는 괜찮은데 이거는 꼭 저기 해줘야 돼. 저 조청으로 버무려 줘야 돼. 그리고 이게 속에 간이 들어가야 맛있어요. 이거는 물에다 잠시 담가놨. 여기에다 계피가루를 좀 넣고, 감기 오면 몸을 따뜻하게 해줘야 되는데 계피, 생강, 어이,
생각 생각.
크게 이제 자기 그 구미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어, 당뇨 환자 아 그러면은 조청이 안 들어가고도 그냥 이것만 해도 되는데 또 우리는 애들도 있고 그래서 예, 예, 익었어요.
잠깐만요.
저기 놔주면 물이 위에서 올라와서 이게 맛이 없어져.
한번 아드님 또 드셔보시라고.
쟤는 달고나를 좋아해요?
어, 이거 타네?
응? 응, 이렇게 봐서 이렇게 해주고.
예.
안 추운데? 나 안 추워. 아니, 나 안 추워.
와, 우와.
어.
음,
그러니까 여기 사각에.
음, 알았어. 이거 뜨거, 이거 뜨거.
맛있겠다.
좋다, 냄새가.
저기 이렇게. 여기다, 여기다 비닐, 여기다가 기름.
뭐 맞나?
음.
나를 안 바라보면 안 돼. 절대 바라봐야 돼. 하잖아. 카라멜 색소 같은 거. 근데 우리는 안 하고도 이렇게 좋잖아?
좋은 거 다 들어갔어요. 어디든 보내드릴 테니까 가, 가시오.
네. 너는 너그, 너는 너그 시아버지한테 일러고.
<laughs> 꼭 가면 안 돼, 꼭 가면.
아, 죽으면 됐어? 으쌰.
오!
야, 뜨겁지? 이게 딱 굳어지면 이게 딱 되는데.
살짝 되게 굳어야 돼. 응. 뜨겁지 아직.
어?
하나를 위로 올리시면.
오케이.
동밥이다, 동밥. 동밥.
감.
동아리, 동아, 동아리, 동아.
여러 가지 들어갔어. 이거 반, 반, 반. 이거 반. 이거 반.
네?
밤 이리 와.
조금씩 먹어. 옳지, 잘
밤이요?
응, 이쪽으로 와. 밤
먹네.
밤이 아니야, 똥.
줄게.
옳지, 잘 먹네.
고구마.
고구마 안 들어간대.
네?
<laughs>
알고 있어요.
음, 맛있어요. 이 계피 맛이 그렇게 강하지도 않고 은은하게 나면서 온 이 모든 재료들을 다 이렇게 하나로 합쳐주는 맛이에요.
어.
정말 맛있어요.
응. 응.
꿀이 초코 맛인가?
됐지, 있잖아, 됐죠? 됐, 됐죠?
아닌데, 꿀이 초코 맛인데?
응.